할렐루야. 예. 오랜만에 설교를 연타로 하게 돼서요. 되게 지금 마음이 어렵습니다. 오늘부터 스타트라. 오늘하고 주일 저녁하고 수요일하고. 예. 그래서 지금 퍼낼 게 없어가지고 굉장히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한 요번 주 내내 목사님 부재 중이신데 원래 목사님 부재 중이시면 좀 이게 마음이 긴장이 풀려야 되는데 저 혼자 <laughs> 긴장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어렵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함께 인사할까요? 지금 긴장하셨습니까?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laughs> 전혀 저 혼자만 긴장했군요. 네. 우리 성도님들은 저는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한번 참고로 저는 수영을 못합니다. 수영을 정말 못하거든요. 근데 제 아들이랑 워터파크에 놀러 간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아들이 튜브를 갖고 파도풀에서 노는 걸 좋아했어요. 그때가 3살 땐가 4살 때였는데 파도풀에 있는데 <laughs> 조금 더 깊은 데 가는 거예요. 그래서 갈 수 있겠다 싶었는데 이렇게 같이 이렇게 갔죠. 저는 구명조끼를 입고 이렇게 파도풀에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갔습니다. 딱 어느 순간 발이 안 닿더라고요. 그래서 빠져나가겠다 이러고 딱 빠져나오는데 그 다음부터 이 물의 힘에 수영을 못하는 저와 제 아들이 슬금슬금 제일 깊은 곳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엄청나게 노력했어요. 아무도 모르는데 저는 이제 그 나머지 분들은 제가 아들을 데리고 깊은 곳으로 깊은 곳으로 데리고 간다고 생각하셨는데 저는 나오려고 발버둥을 치고 발버둥을 치는데 점점 깊은 곳으로 가는 거죠. 마지막에는 이렇게 맨 마지막에 있는데 거기서 아무리 해도 벗어나질 못하겠더라고요. 그러는 와중에 그냥 좀 있으면 이제 파도가 파도, 인공 파도니까 좀 잔잔해지겠지, 그때 나와야지 이러고 있는데 제 아들이 힘이 빠지기 시작하는 게 보였어요. 거기가 수심 2m인데 제 아들이 이제 3살, 4살 때니까 이제 빠지면 제가 이제 구해줄 자신도 없고, 야, 이거 큰일 났다. 그래서 제가 거기 있는 그 구조요원한테 저기요! 이랬어요. 절 쳐다보더니요, 딴짓해요. 왜 부르는지를 모르는 거죠. 저기요! 보더니 딴짓합니다. 저 좀 꺼내주세요! 큰 소리로 그러거든요.
그 구조요원이 들어와서 끌어주는데 저랑 제 아들이 돕는답시고 이게 발을 이렇게 헤엄을 쳤어요. 그때 구명 요원이 저한테 한마디 합니다. 가만히 계세요. <laughs> 저 힘들어요. 가만히 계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있었죠, 그냥. 제가 제 아들과 함께 발버둥을 같이 이렇게 구조 요원을 도와서 같이 나오겠다고 발버둥을 치는데, 발버둥 칠 때는 나가는 기미가 안 보이는데 힘을 딱 빼는 순간 빠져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 구조 요원의 그 수영 실력에 따라서. 그때 알았습니다. 선무당이 사람을 잡는다고. 괜히 힘들 때 그 수영장이나 해수욕장 가셔서 만약에 저와 같은 경험이 있으시면요, 그냥 가만히 그냥 맡기세요. 제가 수영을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저는 몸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영을 배우시는 분들을 제일 먼저 배우는 게 물에다 몸을 맡기라고 가르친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안 돼요. 그게. 왜냐하면 저는 몸이 뻣뻣하고 또 이렇게 여기서 나올 건 아닌데 되게 자신감이 넘쳐서요. 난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있거든요. 수영도 할 수 있겠지. 그러는 게 이제 교만이죠. 그러다 보니까 엉망이 됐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우리 성도님들은 신앙생활이나 인생을 사시다 보면서 혹시 그런 생각 가져보신 적은 없으세요? 도대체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닥치고 왜 나에게는 사방이 막혀있는 사면초가와 같은 그러한 모습 또 그런 삶을 나는 왜 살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나는 왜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은 왜 나를 가만히 내버려 두시는가? 왜 하나님은 나에게 이런 일들을 허락하시는가? 뭐 이런 고민 다 해보시고 계시겠죠. 저는 요즘 더욱 그 생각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만 있다가 밖에 세상에 나갔더니 세상에서의 저는 사역이 되게 힘든 줄 알았어요. 사역이 되게 힘든 줄 알았습니다. 한 2년 제가 그 생각이 깨졌습니다. 저는 어릴 때 이런 말 하는 애들이 제 친구들 중에 그런 말 하는 애들이 제일 싫었어요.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저는 사역이 제일 어려운 줄 알았습니다. 근데 사역은 그나마 세상에서보다는 쉽더라고요. 뭐 이런 표현이 성도님들 잘 이해를 못 하시겠지만 사역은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울타리와 놀이터에서 전 놀고 있는 거였어요. 성도님들이, 저는 19살 때부터 18살 때부터 사역했다고 했잖아요. 18살 먹었든 38살 먹었든 상관없이 전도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길을 걷는다는 그 사실 하나 때문에 성도님들이 많이 봐주시고 또 있고요. 근데 그 울타리에 밖에 나가서 세상에서 부딪히면서 살다 보니까 아, 이게 쉬운 일이 아니구나라는 걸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은 참 대단하다. 일신교회 성도님뿐만이 아니라 한국교회 성도들은 참 대단하다. 이 생각을 제가 요즘 뼈저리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 안에 갖고 있는 생각이 뭐냐면, 하나님이 도대체 왜 나한테 이런 일들을 왜 나에게 허락하실까? 왜 나에게는 계속 끊임없는 광야를 허락하실까? 왜 하나님은 끊임없이 나에게 이런 고난의 길을 걷게 내버려 두시는가라는 의문이 항상 들었습니다. 이 정도 하면 됐겠지, 이 정도 하면 됐겠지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도대체 제가 얼마 전엔 그런 기도도 했어요. 하나님께. 하나님 도대체 언제, 어디까지, 도대체 어디까지 포기하라고, 어디까지 이거를 내가 하나님 앞에 맞춰야 되냐고. 이 정도 하면 됐잖아요. 이 정도 하면 끝난 거 아닙니까? 라고 저는 하나님께 기도한 적이 있어요. 그것도 주일 새벽 예배 요 앞자리에서. 뒤에서 성도님들은 막 열심히 하나님에 대한 기도하시는데 저는 속으로 원망불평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모세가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인데 이 모세가 지금 3장의 배경을 대부분 성경학자들은 모세의 나이를 80으로 보고 있습니다. 80된 노인이 지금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있죠. 왜 80된 노인인 모세를 하나님께서 부르셨는가 라는 거예요. 왜 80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을까? 전 첫 번째 거기에 의미를 뒀어요. 하나님께서는 왜 도대체 모세를 80에 부르셨을까? 애굽에서 쫓겨난 게 40이었는데 그러면 금방 가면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못하실 일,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니 못하실 일이 없으시니 모세를 그냥 바로 보내시면 되잖아요. 근데 왜 하나님은 40년을 가만히 기다리고 계셨는가?
그게 첫 번째 의문이었습니다. 두 번째 의문은 뭐였냐면 도대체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 관점이 아닌 모세의 관점에서 모세는 과연 어떤 마음일까? 이게 제가 가진 오늘 설교의 포커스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나님께서 왜 모세를 40년 동안 광야에다 내버려 두셨을까? 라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다른 성경들을 보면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나이가 가장 늦은 나이가 모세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 누구지? 아브라함도 75세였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만나셔서 하나님께서 그 모세를 부르시는 게 굉장히 늦어요. 근데 왜 이렇게 늦게 부르시는가? 라고 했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출애굽기 2장을 보면 모세는 그 자격이 있습니다. 어떤 자격이 있냐면 애굽의 종이면서도 왕자의 신분을 가졌어요. 그러니까 요즘 말로 바꿔서 얘기하면 원래 흙수저로 태어났는데 금수저를 물었어요. 모세는 왕자의 교육을 받았고 애굽에서의 왕자의 신분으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상당한 학문과 상당한 지혜와 지식이 있었고 어느 정도의 세력 기반이 있었어요. 그리고는 40년을 지냈죠. 여기 2장에 보시면 모세가 주위를 둘러보다가 자기 형제를 괴롭히고 있는 애굽 사람을 보고는 애굽 사람을 때려 죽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어느 정도의 기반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때려 죽인 거예요. 제 말이 이해가 안 되시죠? 감히 그 당시에 이 당시 고대 근동 지역의 그걸 보면요, 법규를 보면요, 요즘 이렇게 해보면 아마 요 시대가 아마 우리가 그 세계사적으로 보면 함무라비 법전 요 통치 기간이거든요. 거기는요, 성경에서 써 있는 것만큼 굉장히 철저합니다. 누굴 죽이면요, 자기가 죽어야 돼요. 그런데 모세가 죽였어요. 계획적으로 죽였어요. 그냥 죽인 것도 아니고 계획적으로 죽였는데 그럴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모세는 무언가를 믿고 있었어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위, 자기가 가지고 있는 힘, 자기가 가지고 있는 세력, 정치적 기반, 무엇인지 모르겠는데 모세는 뭔가 믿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때려 죽였죠.
그는 사실상 못할 것이 없었어요. 굉장히 자신감이 넘칩니다. 2장을 잘 살펴보면. 그런데 40년 동안 그러고 살았는데 이제 쫓겨나게 생겼죠. 쫓겨나게 생겼고 쫓겨났습니다. 그리고 40년을 광야에서 지내요. 양떼를 치면서요. 저는 개인적으로 모세가 왜 하나님께서 모세를 40년 동안 광야에서 가만히 내버려 두셨는가 했을 때 모세의 힘을 빼기 위함이라고 생각합니다. 모세가 40년 동안 애굽의 왕자로서 누릴 수 없었지만 그 많은 것들을 누리고 있었던, 자기가 의지하고 있었던 그 무엇인가를 내려놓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기다림이셨죠. 두 번째는 이겁니다. 아까 제가 질문한 것처럼 모세의 입장에서는요, 여기는 하나님의 입장이죠. 모세의 입장에서는 그 40년이 어떨 것 같습니까? 왕자로 지내다가요, 궁궐에서 지내다가요, 광야로 나왔습니다. 자기는 먹고 싶은 거 먹고 입고 싶은 거 다 입고 누리고 싶은 거 다 누렸는데 광야에 갔더니 천막 같은 데서 지내는 거예요. 양떼를 몬다고 얘기했잖아요. 양떼를 모는 목자들은요, 그 고대 근동 지역은요, 한 곳에 정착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떠돌아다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천막을 짓고 살았습니다. 한 곳에 정착해서 무엇인가 안정적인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떠돌아다녔어요. 먹을 것을 찾아, 양떼가 먹을 것을 찾아 떠났습니다. 그러니 안정된 삶이 아니죠. 궁전이라는 왕자라는 신분에서 안정적인 삶을 살다가 모세는 광야에서 양떼를 치면서 불안정한 삶을 살아요. 궁궐이고 왕자였던 삶은 그가 안정적인 그리고 정착적인 삶이었다면 이 지금 광야에서는요, 불안한 삶이에요. 정착하지 못하고 떠돌아다니는 삶입니다. 모세 입장에서는요, 불편한 거죠. 모세 입장에서는요, 정말로 힘이 드는 고난의 삶입니다. 자신은 젊었을 때 혈기를 가지고서 정치적 야망을 꿈꾸고서 있었을 수도 있었어요. 성경적 내용은 아니지만 일반 학자들이 쓴 책을 보면 모세승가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이 약 1500페이지 정도 되는 이만한 책이거든요. 그 책의 핵심이 뭐냐면 모세는 왕권 다툼에서 지금 우리가 창세기 2장에서 나오는 쫓겨나는 이 모습이 사실상 왕권 다툼에서 밀려난 거라는 거죠.
정치적으로 모세는 자기는 원래 히브리 사람이니까 그 종들인 히브리인들을 통해서 무엇인가 혁명을 일으키고 싶었을 수도 있죠. 그것은 일반적인 어떤 견해일 수 있지만 그럴 수 있어요. 그렇게 꿈꾸고 혈기왕성했던 이 모세가 지금 광야에서 양떼만 치고 있어요. 나이는 들어갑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의 삶은 어떨까요? 그가 가지고 있는 생각은 어떨까요? 그가 하루하루 사는 것이 과연 정말로 생기가 있는 삶이었을까요? 아니요. 쳇바퀴 돌는 삶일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느끼는 삶처럼 말이죠. 우리 성도님들이 느끼시는 일반적인 삶처럼 말이죠. 도대체 여기서 언제 어떻게 벗어날지. 아니, 시간이 지나면 좀 나아지면 상관이 없는데 시간이 지나도 점점 힘들어져요. 그런 우리의 삶 가운데 모세의 삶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3장을 잘 살펴보시면 모세의 태도가 나오는데 모세의 태도는 절망이고 모세의 태도는 좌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너 가 이랬더니 못 간다죠. 너 이렇게 해 못 한대죠. 3장에서는요, 모세는요 계속 하나님께 반문합니다. 반문하고 자기는 못하겠다고 얘기해요. 모세가 정말 맡을 수 있는 능력이 없어서 그럴까요? 아니요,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고 모세의 마음은 이미 무너져 있어요. 모세의 마음은 아무것도 남아있는 게 없어요. 자기가 그동안 의지했던 신분, 자기가 의지했던 여러 가지 정치적인 상황, 자기가 가지고 있던 능력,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 그 모든 것들이 다 헛된다는 것, 그리고 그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을 이 광야 40년 동안 깨달았죠. 2장에서는 무언가 자신의 힘으로 무언가를 막 해나가려고 했던 모세의 태도가 3장 40년 지난 모세의 태도는 패배자입니다. 2장에서의 모세의 태도는 개혁가 그리고 어떤 혁명가의 이미지를 갖고 있다면 3장에서는 모세는 패배자의 인식을 갖고 있어요. 그렇게 못하겠답니다. 할 수 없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는 거죠. 모세를 부르신 장면 잠시 보겠습니다. 2절입니다. 2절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한지라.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타지 않죠. 놀라운 장면입니다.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십니까? 저는 봤습니다. 컴퓨터 그래픽으로요. 컴퓨터 그래픽 외에는 우린 볼 수 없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광야를 지나고 양떼를 치던 모세의 눈길을 사로잡은 것은 타지 않은 떨기나무였어요. 그래서 가까이 가죠. 3절 보겠습니다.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3절에요. 우리 성도님들 혹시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 어떨 것 같으세요? 어떠실 것 같으신가요? 아마 다 다르시겠지만 저는 요 3절이 굉장히 의미로 다가왔어요. 뭐냐면 모세가 40년 전에 잃어버렸던 호기심이요. 모세가 가지고 있던 호기심이 되살아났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모세를 하나님이 너무 잘 아시니까 그동안은 광야에서 벌어지는 일들에 있어서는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뻔하니까. 모래바람 부를 거고요. 물 찾아 다닐 거고요. 풀이 조금 나면 양떼가 먹을 거고요. 별다른 게 없잖아요. 근데 모세의 그 호기심을, 눈길을 사로잡는 하나님의 역사, 모세의 집중을 하나님께서 가져오셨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럽니다. 4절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모세를 부르시죠. 하나님이 부르십니다. 그리고는 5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거기가 거룩한 땅인가요? 광야죠. 이곳이 지금 거룩한 땅입니까? 광야죠. 광야가 거룩한 땅입니까? 아니죠. 근데 왜 하나님은 왜 거룩한 땅이라고 하셨는가? 하나님이 계시니까요. 우리 성도들이 기억하실 게 있습니다. 광야 같은 우리의 삶이라 할지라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곳은 거룩한 땅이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6절 보겠습니다. 6절부터 6절에서부터 8절 같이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오늘 읽은 이 말씀 중에 가장 저의 시선을 끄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8절이에요. 8절 초반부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받는 것을 보셨어요. 아셨어요. 그리고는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창세기 15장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누가 가신다고요? 하나님이 가신대요. 내가 내려가서 라고 표현하십니다. 근데 하나님이 내려가시나요? 하나님이 내려가십니까? 아니요. 누가 가죠? 하나님의 대사인 모세가 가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모세는 늙었어요. 힘이 없어요. 패배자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은 나이가 들어서 양을 치니 지팡이에 의지할 수밖에 없죠. 지팡이를 의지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것이 힘든 모세일 수 있습니다. 그는 약합니다. 그는 연약합니다. 그는 가진 것이 없습니다. 그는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내려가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누가 이루시기 위해서요? 이스라엘 누가 구원하시기 위해서요? 모세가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구원하시기 위해서요. 모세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순종입니다. 모세에게 요구하시는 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입니다. 그러면 오늘날 우리에게 하나님께 요구하시는 건 무엇일까요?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약합니다. 우리는 가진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는 것이 별로 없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패배자의 자세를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을 원하시는 거죠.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온 세계 만방에 널리 알려주시고자 하는 놀라운 계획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밤 왜 오셨습니까? 오늘 이 밤 우리가 와서 그냥 종교적으로 이렇게 모이니까, 예배 시간이니까, 직분자니까 이 자리에 와서 우리가 모여서 지금 찬양하고 예배하고 말씀을 듣는 것입니까? 그러지 마십시오. 연약하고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우리라 할지라도 전능하시고 완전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 가운데 우리가 들어간다면 우리를 통해 일하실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우리는 스스로 보게 될 것이고 세상이 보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간 이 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으로 우리는 한 걸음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잠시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찬양하며 나가겠습니다.